안녕하십니까. 문규TV입니다. 오늘은 청개구리에 대해서 찍어볼 겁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모컨이 있으시다면 리모컨으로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혹시 청개구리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청개구리는 우리나라의 토종 tree frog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녀석들을 자이아법위에서 데려왔는데 조금 큰 녀석은 바로 새토리라는 녀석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청개구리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얘는 마상이라는 애. 처음 만난 위치는 자이아법입니다.
두 마리가 다르게 생겼나요?
아니요, 완전 똑같습니다. 크기가 다를 뿐이지 생김새는 다르지 않습니다.
아, 정말요? 뭘 먹나요?
귀뚜라미.
헉, 귀뚜라미요? 어떻게 줘요, 먹이는?
핀셋으로 집어서 눈앞에 보여줍니다.
헉, 그럼 오늘도 한번 밥을 줘볼까요?
얘네들은 너무 잘 튀어서 뚜껑 열면 바로 튀어버립니다.
그럼 밥을 어떻게 줘요?
전기줄로 튀어. 지금은 제 부모님이 없기 때문에 전기줄로 튀면 쟤네들 몸에 수분이 사람보다 100% 더 많기 때문에 바로 감전돼서 사망합니다. 저는 얘네들을 그렇게 하늘나라로 보내기 싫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밥은 같이 못 주겠네요?
네.
얘네 데려온 지 얼마나 됐어요?
데려온 지 아직 1년도 안 됐습니다.
1년도 안 됐어요? 그럼 얘네가 나이가 꽤 있나 보네요? 몇 달 된 거 보니.
아니, 데려온 지 1년도 안 됐다고요. 데려온 지 한두, 데려온 지 3일밖에 안 됐어요.
3일이요? 그렇구나. 그럼 몇 살인지는 모르겠네요. 잡아온 거여가지고.
네, 특히 개구리는 나이를 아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암컷인지 수컷인지는 아나요?
우는 게 수컷이고 안 우는 게 암컷입니다. 얘는 안 울어요. 얘가 안 우는 거 보니 얘는 수컷이 아니라 암컷이고 얘는 수컷입니다. 짝짓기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개구리 알을 또 보게 되겠네요.
우와, 올챙이 생기겠네요?
특히 올챙이 물 갈아주다가 올챙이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구나. 조심히 갈아야 되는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애들이 또 하는 돌 중에서 소독돼가지고 며칠 바닥에다가 깔아놓고 안 넣고 있어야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예전에 그냥 막 깔아놓고 바로 넣었다가 전부 죽어버렸어요.
<gasps> 네. 올챙이가 전부 죽어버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소독약이 좀 제거될 때까지 좀 기다릴 겁니다.
근데 아직 새끼 개구리 같은데, 맞죠?
아니요, 다 큰 겁니다.
다 컸는데 저렇게 조그매요?
녹색이면 다 큰 겁니다.
아, 그렇네요.
작으면 녹색으로, 작으면 대신 작을수록 좋습니다, 개구리들은.
정말요?
그래야 천적으로부터 눈에 잘 띄지 않아서 천적으로부터 몸을 지킬 수 있어요.
천적이 누구예요, 개구리는?
주로 천적이 백로, 뱀, 왜가리, 쥐, 사마귀.
<gasps> 개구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네요.
네, 청개구리가 작기 때문에 사마귀가 청개구리 잡아먹어.
<gasps> 진짜요? 너무 무섭다.
사마귀 얘기를 하니까 제가 예전에 키우던 사마귀 점박이가 생각나는데.
아, 정말요? 사마귀도 키웠어요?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얼굴이 안 보여요. 네, 이제 얼굴이 잘 보이네요.
혹시 채널 중에 자연 생물 유튜브 중에 에그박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안 들어봤는데요?
에그박사님의 팬들이신 분께는 이 에그박사 만화책을 추천드립니다.
왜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에 관한 내용이에요?
또
진짜 재미있게 생겼다. 사마귀에 관한 이야기네요?
이렇게, 어머, 이렇게 내용도 엄청 웃깁니다.
<laughs>
웃겨서 배꼽이 빠질 정도인데
음,
1권, 일단 6권까지 출시가 되었어요.
아, 몇 권까지 읽었어요, 규민이는?
6권.
6권까지 다 읽었어요?
네. 이건 5권입니다.
거,
5권에서는 사마귀도 나오기 때문에,
음,
5권에서는 사마귀들도 나오기 때문에,
네. 사마귀가 청개구리 잡아먹는 이야기 나오나요?
아니요.
그 내용은 없어요?
네, 일단 사마귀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사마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5권에 또 굉장히 좋아요.
청개구리가 나와 있는 권도 있나요?
청개구리 2권에서
음.
청개구리는 아닌데 참개구리라는 토종 개구리가 나옵니다.
우와,
근데 발가락 끝에 빨판이 있어서 벽을 오르지 못합니다.
그런 개구리가 다 있어요? 벽을 못 오르는 개구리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하수구에 빠지면 그 즉시 구출해야 합니다.
어, 그렇구나.
어딜로 떠내려갈지 모르니까요.
음,
그 즉시 포획해서 자연으로 돌려보내요. 난 청개구리를 잡아서 키워본 적이 있죠.
음. 아, 진짜요? 참개구리는 얼마나인데요, 사이즈가?
키운 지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근데 다 크면, 운 좋게 크면 쟤네들보다 훨씬 커요.
청개구리보다 커요? 응, 응, 응. 청개구리보다 커요?
운 좋으면 쟤네들보다 훨씬 커져요.
지난주에 했던 그 무슨 프로였죠, 지난주 거?
화이트 트리 프로그 말하시는 겁니까?
네, 그거보다 큰가요?
걔는 다 자라면 어른 손바닥만큼 커집니다.
그럼 지난주에 본 그 white something 그거가 다 큰 게 아니었어요?
아, 다 크기는 했는데
음.
잘 먹으면 완전 괴물만큼 커질 수도 있어요.
음. 아, 진짜요? 개구리도 종류가 엄청 많구나.
네.
음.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좀 옆으로 와주세요. 지금은 개구리가 벽에 붙어 있어가지고 배밖에 못 보네요. <laughs>
제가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 마리가 운동주머니를 돌렸는데
네. 아, 우와!
제가 물속에 들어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아니, 이렇게 놀랄 것 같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 빠져나온다, 빠져나온다. 개구리가 놀랬을 것 같아요. 아니, 아이고, 이거 치면 안 돼요. 치면 안 돼요.
아니에요.
치면 개구리가 너무 놀래가지고.
안 돼, 아니에요. 밥 줄 때는 꼭 쳐야 돼요.
아,
쳐서 아래로 내려가게 해서 밑에서 수영하는 사이에 여기다가 먹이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군요. 이제는 개구리 두 마리가 다 붙어 있네요, 벽에. 자, 보여줄까요? 두 마리가 다 붙어 있는 거를.
돌려서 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배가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이거 배 보세요, 배. <laughs> 배가 너무 귀여운데.
이제는 은신처 위로 올라왔네요.
네. 개구리들이 입을 끊임없이 움직이네요.
개구리들은 특히 활동하는 것을 진짜 좋아합니다.
그렇구나. 발가락이 몇 개예요?
사람과 다 같이 5개입니다.
아, 그렇구나. 발가락이 5개구나. 화면에선 개구리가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아, 하나 있구나.
여기 개구리가 한 마리 있고요. 여기 제가 화면을 키워서 어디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이 안 켜진다. 촬영 중엔 안 켜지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혹시 만약에 보고 싶으신 동물이 있다면 보고 싶으신 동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개구리는 야행성이에요.
개구리는 밤낮 안 가리고 활동합니다.
그럼 밤에 잘 때도 막 울어요?
저한테 자장가를 불러주려고 굉장히 애쓰죠.
아, 진짜요?
네, 하지만 개구리 노랫소리는 개구리. 혹시
청개구리들이 비 올 때마다 울어요?
지금도 얘는 아직도 오른주머니가 살짝 부풀어 있어요.
아, 그게 부풀 때만 우는 거구나.
개구리는 조금 비가 오지 않아도 축축하기만 하면 잘 웁니다.
아, 축축하면 우는 거예요?
혹시 금붕어가 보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댓글을 보는 순간 구입하겠습니다.
아, 금붕어 보고 싶어요.
매니저는 구독자 아니잖아요.
또 개구리에 대한 또 정보가 있나요? 새로운 구독자들이 알면 좋을 만한.
참,
키울 때 꼭 알아야 하는 뭐 그런 거 있나요?
혹 개구리는 키울 때 수분, 청개구리는 수분이랑 밑에 수영할 수 있는 물이랑 은신처, 그리고 육지, 먹이통이 꼭 필요합니다.
아, 먹이통이었구나, 이게.
네, 먹이통이 있어야 먹이가 안에 들어가서 얘네들이 들어가서 밥을 먹고, 은신처가 있어야 겁을 먹었을 때 숨고, 물이 있어야 물에서 수영을 하니까요.
음, 그렇구나. 개구리는 물에 빠져도 안 죽어요?
개구리가 물에 잘 뜨는 법, 왜 물에 잘 뜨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개구리는 물에 들어가도 안 죽는 이유가 올챙이 아시나요?
음, 네.
개구리가 올챙이일 때는 물에서 헤엄치는 거, 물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아시죠?
맞아요.
그랬기 때문에 올챙이 개구리가 된 나중에 또 후에도 올챙이의 본능은 살아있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도 눈이 하나도 맵지 않고요.
음, 음. 아,
그리고 그리고 물속에 오랫동안 있어도 익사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개구리는 물갈퀴가 있고 몸이 가볍기 때문에 꼭 수영을 잘하지 몸이 무거운 개구리라도 물갈퀴만 있으면 수영을 굉장히 잘.
음, 네. 그렇구나.
보고 싶은 동물이 아까 한번 말했지만 보고 싶은 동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즉시 없어도 그 즉시 구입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봐요. 바이바이.